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당뇨 합병증으로 상위 등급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당뇨 합병증이 상당히 우리가 진단서만 보고 소견서만 보고는 이게 우리가 잘 알 수 없는 좀 이렇게 복잡한 내용입니다. 당뇨 합병증이 그래서 한번 제가 오래전에도 한번 이게 방송을 한 적이 있고요. 또 한 몇 개월 전에도 한번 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질문이 너무 많아서 또 한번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당뇨 합병증에 대한 지금 상위 등급 6급 2항 해당 요건이라고 했는데, 제가 그 하단에는 더보기에는 1급부터 1급, 2급, 3급, 4급, 5급, 6급, 7급까지 상위 등급이 어느 정도, 장애 정도가 어느 정도가 됐을 때 등급을 받을 수 있는지 1급에서 7급까지의 그 내용을 상세하게 붙여 넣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여기는 제가 지금 6급 2항 질문이 하도 많은 항목이라서 일단 화면에 띄웠고요. 화면에 띄운 6급 2항 해당 요건만 설명을 드리는 건 아니고 일단 다 드리는데, 일단 여기 붙여놓은 것은 6급 2항으로 일단 타이틀을 잡았습니다. 이 점 이해하시고요. 방송에 앞서서 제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살펴보겠습니다. 당뇨 합병증이 상당히 여러 가지 요건을 안고 있습니다. 당뇨의 그 영향으로 인해서 오는 질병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그럼 국가유공자 상위 등급에 해당하는 당뇨 합병증이 있고 또 해당하지 않는 당뇨 합병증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해당하지 않는 부분을 열거하지 않았고 일단 뺐고 해당되는 부분만 지금 더보기에다 붙여놨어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에 나오지 않으면은 여기에 제가 설명한 내용과 더보기에서 붙여있는 합병증 내용 1급에서 7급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붙여놨는데, 그 내용을 보고 거기에 해당되지 않으시면 저한테 전화를 해서 상담을 해도 소용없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그 범주에 들어 있어야만이 국가유공자로서의 상위 등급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일단은 더보기를 눌러서 한번 보시고 해당이 안 되시면은 그냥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거기서 해당이 된다면은 제가 안내를 해드린 대로 <clears throat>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일단은 이제 6급 2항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우리가 당뇨 합병증으로 6급 2항에 해당되려면, 자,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당뇨 합병증에 의한 신장 기능의 손상으로, 신장 기능이 손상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아주 명제입니다. 꼭 중요한 핵심입니다. 핵심. 그러니까 당뇨 합병증에 의해서 신장 기능 손상으로 최소 2주 이상의 간격으로 그 다음에 실시한 2회의 혈액검사에서 혈중 크레아틴 농도, 크레아티닌, 좀 어렵죠? 크레아티닌, 손바닥 적어야 돼요. 크레아티닌 농도가 모두 양쪽 다 1.8 mg 데실리터 이상인 사람이면 1.8이 나오면 됩니까? 안 됩니까? 라고 물으신 분도 있어요. 그럼 1.8이 딱 나오면 해당이 됩니다. 6급 2항에. 그러니까 뭐 이건 뭐 간단한 거죠. 왜냐면 이상 이하면은 그 숫자가 포함되는 거고, 그러니까 1.8 데실리터 이상 이러면 해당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네, 이상과 이하는 해당이 되지만 초과와 미만은 해당이 안 되죠. 초과, 미만 이거는 해당이 안 되죠. 다 아시는 사항인데 한번 제가 한번 더 짚어봤어요. 자, 그러니까 일단 신장 손상이 대전제 조건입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일단 신장 기능이 손상된 사람이 최소 2주 이상 간격으로 실시한 2회의 혈액검사, 즉 혈액검사 이름이 뭐냐면 혈중 크레아티닌 검사 농도가 두 번 다, 2회에 다 1.8 mg 데실리터 이상인 자, 1.8만 되면 6급 2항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또 물으셔요. 그러면 이건 당연히 병원 가서 이제 진단을, 이 검사를 받아봐야 되죠. 이 검사를 받는데 물론 보훈병원도 가능할 거예요. 그런데 일반 병원, 적은 그 개인 병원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이 시스템이 잘 안 돼 있을 수도 있고, 되었다 하더라도 개인 병원은 그분들이 실력이 있다 없다를 떠나서 그걸 따지는 것은 아니고, 일단 개인 병원은 이제 서로 사적 간에 약간 서로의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유착, 다시 얘기하면 원색적으로 얘기하면 유착될 수도 있다. 이런 염려를 하기 때문에 일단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신뢰받지 못할 그 병원에서 이 합병증, 크레아틴 농도의 그 검사를 할 필요가 없죠. 일단은 종합병원에 한번 처음으로 가기가 어려우면, 종합병원은 원래 하급기관에, 그러니까 이제 그 상급병원, 하급병원이라고 취급하니까 좀 이상한데요. 그냥 이제 그렇게 편의상 설명을 한 겁니다. 개인 병원이라고 하죠. 그럼 하급병원 하지 말고 개인 병원에서 소견서를 받으면은 종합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꼭 기억할 게, 그러면 내가 어떻게 이 합병증 6급 이하 해당 요건을 어떻게 증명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자, 개인 병원에를 가서 일단 가서 소견서를 받으세요. 소견서. 왜냐하면 개인 병원에서 검사를 해 주신다 해도 그건 했다 하더라도 그거 가지고는 안 되고요. 소견서를 받아서 이제 종합병원으로 가세요. 이왕이면 종합병원으로 갈 것이면 이왕이면 대학병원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자, 대학병원에 가서 크레아틴 농도를 2주 간격으로 한 번 하고 나서 2주 후에 다시 하는 거예요. 그건 이제 그런 거는 병원에서 일정을 아마 잡아줄 거예요. 그럼 거기에 따라만 가면 됩니다. 그 대신 더 중요한 것은 크레아틴 농도가 1.8 mg 데시리터가 나왔느냐, 그게 중요하죠. 1.8, 1.8만 넘으면 되는 거예요. 1.8도 해당이 되고 1.9 그 이상 다 해당이 되고요. 1.7은 안 됩니다. 자, 일단은 자, 그렇게 해서 이 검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다른 것도 한번 짚어보면, 왜냐하면 1급에서 3급까지는 물론 해당되신 분도 있겠지만 이미 이런 분들은 이미 등급을 다 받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빼고요. 여기서 5급과 7급만 더 설명을 드리고, 그 대신 1급부터 7급까지 그 상위 정도, 상위 등급 장애 정도는 제가 이 아까 더보기 하단에 붙여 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예를 이제 5급을 보면요. 당뇨 합병증이나 만성 신부전증. 아까 여기는 이제 6급까지는 신장 기능 손상으로 그랬는데 5급부터는 만성 신부전증, 신부전증으로 최소 2주 간격으로 똑같아요. 이거는요. 2회 혈액검사를 받고 혈중 크레아틴 농도가 3.0 이상인 사람. 자, 5급은 3.0입니다. 6급은 1.8 mg 데실리터. 그러니까 5급은 3.0 데실리터. 자, 이렇게 해야만이 이제 5급으로 받을 수가 있는데, 자, 5급은 그렇고, 자, 그러면 7급은 어떻느냐? 7급은 합병증에 의한 신장 기능 장애는 똑같아요. 6급하고 신장 기능 장애는 다음 어느 하나에 최소 2주간 간격으로 여기는 크레아틴 농도를 뭐 검사도 하는 방법도 있고, 7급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똑같은 방법으로 크레아틴 농도를 혈중 크레아틴 농도 그를 검사를 하는데, 여기는 7급은 1.5 데실리터. 아까는 얼마를 했어요? 6급은 1.8이라고 그랬어요. 1.5 이상, 1.5부터 1.8 미만, 아까 미만 제가 설명했죠? 미만은 1.7을 얘기하는 거예요. 1.8에 해당이 안 되죠. 그러니까 1.5에서 1.7까지가 나오면 7급이 되고요. 자, 1.8이 나오면 6급이 되고, 그 다음에 5급이 되려면 3.0이 나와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5급은 만성신부전증으로 최소 2주 이상 간격으로 실시한 크레아틴 농도가 3.0 밀리그램 데시리터 이상인 사람. 이렇게 지금 딱 그 구분이 딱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5급과 6급과 물론 1급부터 2급, 3급까지 다 있어요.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혈액, 뭐 예를 들어서 1급 같은 경우는 신장 손상으로 평생 혈액 투석을 하는 사람, 평생 혈액 투석, 이 정도 이제 중환 환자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는 이 정도 아픈 사람들은 이미 다 등급 갖고 계셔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설명을 안 했고요. 그 대신 내가 내용은 내가 설명란에 하단에 더보기에 붙여 놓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아무리 붙여놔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 하단에 제 전화번호 있잖아요. 그걸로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제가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뇨 합병증이 어떻게 보면 내가 눈이 예를 들어서 나빠서 아니면 또 이가 손상이 돼서 이렇게 질문하시는 어르신들 되게 많은데 그분들은 대충 보면 해당이 잘 안 돼요. 왜 그러냐면요. 망막 관계 되는 것은 일단 무조건 제외가 됩니다. 안 됩니다. 그리고 치아도 마찬가지예요. 치아도. 왜냐하면 보통 어르신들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요. 처음에 그러니까 고엽제 후유의증이 아니고 또 의증이랄지 아니면은 일반 이 당뇨 이 말고 처음부터 그 질병이 없고 이렇게 그러니까 군 생활하고, 그러니까 내가 군 생활하면서 어떤 영향이 왔든 아니면 이제 그 월남 참전용사는 고엽제 환자죠. 고엽제 영향으로 온 당뇨라면 되는데, 이거는 전혀 이거와 무관한 상태에서 지금 처음에는 젊었을 때 괜찮았는데 연세가 드시면서 이제 당뇨가 나타난 경우가 생기겠죠. 그런 경우까지도 해당 여부를 물으시는데 이제 그런 건 해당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고엽제 환자나 아니면은 일단 그 국내에서 군생활 하다가 이 당뇨로 인해서 그 아까 신장 합병증 이런 걸로 인해서 군병원에 입원한 사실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물론 아까 여기 그 고엽제 환자들은 거기에 해당이 되면 좀 늦게 그 발견이 된다 하더라도 해당이 되지만 그 외에는 그냥 저절로, 그러니까 자동으로 나이가 들어가면서 많은 이제 그 거기에서 발생되는 어떤 특별한 당뇨로 인한 그런 질병은 등급에 해당이 안 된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일단은 제가 설명한 내용을 잘 보시고 해당이 된다 안 된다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병원, 이제 종합병원에 가서 내가 혈중 크레아틴 농도를 이렇게 검사를 받아보니 두 번 이상 받아보니 내가 1.8 밀리그램 데시리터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그 검사하시는 분에게 진단서하고 또 검사하시는 분의 소견, 그리고 검사 기록은 또 있어야 되죠. 기록 없이 뭐 한 장 진단서에 적어만 주면 안 되죠. 그거 갖고는. 왜냐하면 그 검사 기록이 있어야 돼요. 또 그 이외에 필요한 게 있으면 다 같이 발급을 받아서 그거를 일단은 보훈처에 제출을 해서 그렇게 하면 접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설명을 일단 간략하게 드렸어요. 그러니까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하단에 더보기를 참고하셔요. 그리고 날씨가 요즘에 왜 금년 들어서는 날씨가 한번 온도가 내려가니까 이렇게 옛날엔 삼한사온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삼한사온도 없어진 것 같아요. 한번 추우면 계속 춥고 또 뭐 이렇게 이상기온도 막 오고 그러는데, 그러면서 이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아마 삼한사온이 없어진 것 같아요. 삼한사온이 있었을 때는 상당히 좋았죠. 왜냐하면 얘기를 하잖아요. 아, 이번에 삼한 3일간 추웠으니까 4일간 따뜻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자기들이 뭐 어디 그 스케줄도 만들고 뭐 어디 여행도 가고 뭐 이렇게 이제 하는데, 지금은 삼한사온이 없어진 상태예요. <laughs> 그러니까 항상, 항상 긴장하고 여러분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어쨌든 오늘은 당뇨 합병증으로 여러분들이 질문이 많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제가 더 터치해 드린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6급 2항만 화면에 띄워놨지만 사실은 1급부터 7급까지 있다. 그러면 그거는 그 내용은 내가 별지로 붙여 놓겠습니다. 이런 내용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오늘 또 늘 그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항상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만 저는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십시오.